샷.
어. 어, 잘 쳤다. 올리고 간다.
감사합니다. 어! 아, 미치겠네.
아이, 그래, 나 거기 있다.
어?
어, 나 거기 있다고.
가요.
네. 잘 쳤다. 나이스.
아, 똑바로 쳐도 돼요. 나 약간 되게 본 거거든? 내려갈 줄 알고. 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잘, 잘했네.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전략적으로 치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안 봐도 됐어.
오.
아하.
아. 어이씨.
야, 그렇지, 그렇지.
샷.
어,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샷.
아우, 참, 잘못 맞았다.
잘 봤습니다.
아유.
음. Good shot. 왼쪽 좋아. 로드. 로드.
아이코. 안 돼. 안 가!
야, 씨.
아.
어머, 나 왜 이래? 아, 이런. 아. 야, 이런.
어, 거의 없. 아, 아, 아깝다.
덜 봤네.
오케이.
덜 봤어, 덜 봤어.
샷.
어.
오, 야, 들어 걸렸다, 야.
야, 근데 저거 벙커인데. 어, 튀었어.
오, 오, 됐다, 됐다.
어, 튀었어, 튀었어.
그게 보여졌네. 어, good shot. 어, good shot, good shot. 야,
어, 거리는 좋았어.
센데?
어! 어!
오르막인데. 아까는 세게 치고.
버디 퍼트였는데. 와, 더럽게 안 들어간다.
보기, 보기.
야, 씨, 서운하네, 이거.
아, 나 이거 들어갈 줄 알았어.
그러니까. 참네. 어이가 없네, 정말. 야!
따블이냐?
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런. 괜찮아.
헐!
어, 어, 그쪽이야?
어.
그렇게요?
저랑 같이 가시겠네요.
그러게요. 카트길. 어, 띄우기만 했어.
땡겼어, 땡겼어.
죽었다.
아이, 아이.
아우, 그러지 말자. 그거 아니잖아.
나이스. 오, 그냥 그렇게 가버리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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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많이 봤네? 아,
아, 서인.
나이스.
아,
아싸, 보기 보기. 어휴.
귀엽다.
당신은 없는 것 같아.
뭐가 없어?
나이가.
응, 없어. 넣었어, 넣었어. 넣은 거야, 넣은 거야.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없는 나이도 만드네.
아니야, 이거 넣었어, 넣었어. 이거 넣은 거야.
됐어. <laughs> 나 그렇게 넣었으면 내가 씨, 나는 버디를 못 겠거든.
응. 어이! 그거랑 이거랑 같아.
Good shot. Good shot.
뭔데?
Nice.
나이스.
오, 아깝다.
아유. 아.
잘했다. 어?
아. 약했다. 아.
샷.
샷! 오, 잘 쳤다.
어, 괜찮나?
오, nice, nice, nice. 좋아.
Good shot. 아, 잘 쳤다.
어.
도로.
아. 아, 이제 친 것 같아.
야, 이, 어, 완전 이쁜 도로.
아. 어우, 살려줘.
응?
어우, 살려줘.
응?
뒷땅 맞았어.
응.
얼마나, 얼마나 세게 쳤지, 여보는?
어? 거의 풀 샷. 사분의 삼 스윙 풀 샷. 하고 뒤를 좀 때리는 거지. 뒤를 쳐야 돼. 아, 잘 쳤다. 볼.
와우.
오, 들어올 뻔했어.
어? 진짜?
어.
대박.
어, 오케이다, 오케이.
어, 진짜?
어.
이거 보라고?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야, 씨.
우와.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그럼 나 파야.
어. Good shot.
샷. 오, 나이스.
Good shot. 어, nice. 이게 draw야.
그래?
어. Good shot.
가라. 가라, 제발.
봤어. 아, 그쪽에 가네.
어, 그만 가. 어, 제발 그만 가. 어, 제발 그만 가. 아,
Nice.
잡아주셔도 됐는데. <laughs> Nice. 어, 라이 있었어. 그 라이 있었던 거야.
아씨, 왜 자꾸 이렇게 치냐.
오, 안 돼, 안 돼. 아이고. 오, 진짜.
Good shot.
매번 이렇게 열리냐고. Nice. 오!
어, nice, nice.
대박! 못 쳤어. 찍혔을까? 어, 왜 글로 가? 감사합니다.
Nice 파.
네.
Good shot.
Nice.
어, good shot.
아,
벙커, 벙커.
어?
아씨, 벙커만 가지 마라. 응. 알았어.
그렇구나.
어, 아니.
더 찍었어야 되나 보다.
얘 뭐.
그래야 더 올라가지. 헐! 씨, 엄청 땡겼네, 이러니까. 아.
오, 야, 이거, 근데 이게 빵빵거리는 거, 이거.
아, 진짜. Nice! 오, nice, nice. 오! 와! 대박!
괜찮았어?
어, 멋졌어. 대박이었어.
어?
대박이었어.
왜?
여기 보고
어?
이렇게 갔어. 여기 서 있으면 됐는데 여기서 슉 이렇게.
어, 나이스. 와, 나 엄청 잘 쳤어. 아, 이 정도면 잘 친 거야.
그렇지. 같이.
와. 야, 약하다. 아.
왜 땡겨?
땡겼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잘 쳤습니다.
아, 네, 즐거우셨어요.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어요. 아유.
즐거웠습니다.
오늘 애쓰셨어요?
아, 진짜 너무 애쓴 것 같아.
그러니까. 아유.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힘들어?
아. 이게 이렇게 무거웠나?
무겁지.
아.